미스터블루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번에 장에서 예, 스튜디오 드래곤처럼 오티티 업체들이 상승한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 그런데 이게 뭐냐면 웹툰, 예, 웹툰으로 대박난 회사입니다. 그래서 앞전에 일 차 큰 상승이 나오기도 했고, 그리고 지금 충분히 눌러준 다음에 이렇게 이쁘게 돌려 세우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주봉이거든요, 주봉. 이쁘, 이쁘게 돌려 세우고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예, 만 천삼백 원 전후로 조금 조금씩 계속 매수를 했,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미 수익은 났죠. 근데 좀 더 끌고 가볼 생각인데, 왜냐면 공부를 평상시에 꾸준히 해야 되는 이유가 오티티 산업 관련된 것 중에 이번에 스위트홈이라는 것도 웹툰을 주제로 해가지고 만든 드라마잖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 애들이 보던 여신강림인가? 그것도 웹툰을 소재로 해갖고 만든 드라마이고, 그러면 오티티 제 업체들이 큰 상승 나왔으니까 다음 후발 주자로 웹툰 회사들이 오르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디엔씨 미디어라는 회사가 또 상승, 큰 상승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미스터블루도 충분히 다음 이슈를 받을 수 있을 거라 보고 매수하게 됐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또 게임 산업도 추가해서 해외에서 대만 같은 데서 게임 산업, 산업도 진행하고 있어요. 이런 거에 대한 이제 제가 계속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매매할 수 있었던 거고, 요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B트랙일 수 있는데 이것도 영상 치는 후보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여러분. 근데 워낙 요즘 장이 변동성이 커서 못 올렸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이제 매매는 차근차근 하나씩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고자 해서, 아, 이걸 적극적으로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냐면 저희 이제 기본적인 저희의 목적은 좀 잔잔잔 매수해서 길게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드리고 싶은 게 십일월 팔일 날 시작해서 대웅제약부터 오 퍼센트 해갖고 예, 두 달도 안 된 시간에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먹었거든요. 그러면 제 생각은 일월, 이월 해가지고 모아서 예, 삼, 사월에 수익을 내면 좋지 않을까 하는데, 요즘 워낙에 장이 좋고 오늘 뭐 기아 자동차 같은 경우도 큰 슈팅 날아가다 보니까 좀 고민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일단 조바심 내지 않았으면 좋겠고, 차근차근 예, 초심 잃지 않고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B트랙 종목에 대한 의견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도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민, 고민이 된다. <laughs> 예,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항상 좋은 결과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도 투트랙도 화이팅!